안녕하세요. 우리역사-History입니다. 오늘도 찬란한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풍주, 황주, 평주, 이곳은 어디였을까요? 풍주는 단군 할아버지가 처음 터를 잡으신 곳이라고 말을 합니다. 중국 사서들을 보면 평양의 동쪽에 왕검성이 있다고 합니다. 고려사를 보시겠습니다. 풍주에 속한 군현은 안악군, 유주, 은율현, 청송현, 가화현, 영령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유주를 보시겠습니다. 유주는 본래 고구려의 궐구였다. 고려 초에 지금 이름으로 고쳤다. 고구려의 땅이었는데 신라에서 이름을 바꾸거나 한 일이 없는 것으로 보아서 신라의 영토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동강 이북에 위치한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서해도에 속한 곳으로서 유일하게 신라의 영토가 아닌 곳입니다. 한반도를 보시겠습니다. 우리 학계에서는 한반도 황해도를 서해도로 비정을 하고 있습니다. 황주의 위치는 현재 황주군으로 보고 있고 그 서쪽으로는 안악군, 을유읍, 신천읍 등이 풍주에 속한 곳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남쪽으로는 해주에 속한 안서대도호부가 있고 동쪽으로는 평주로 비정을 합니다. 그 남쪽이 개경으로 비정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곡주는 평산군의 북쪽을 보고 있는 듯합니다. 황해도가 고려의 서해도라고 한다면 풍주는 신라에 속한 곳이 아니었고 그 동북쪽에 있는 황주는 신라에 속한 영토입니다. 해주 또한 신라에 속한 곳이고 평주와 곡주도 마찬가지로 신라에 속한 영토였습니다. 우리는 대동강 이남을 신라의 영토로 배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풍주에 대한 이야기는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풍주는 고조선 단인 단웅, 단군이 터를 잡아 나라를 세운 곳이었고 고구려가 그 위치를 차지하였습니다. 그 후 대조영의 발해가 있었고 바로 왕건의 고려에서 이를 차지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를 보면 황해도에 풍주를 비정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한반도에는 절대 있을 수 없는 곳입니다. 풍주가 이곳이라면 고려 거란 전쟁을 피해가기 힘들고 고려 몽골 전쟁에서도 피해가기 힘든 곳입니다. 고려사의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한 줄도 안 나온다는 것은 이해하기 힘든 위치 비정입니다. 제가 비정하는 곳을 보시겠습니다. 장자커우시 동남쪽에 선화구가 있습니다. 선화구에는 황성이라는 지명이 존재합니다. 고성이 존재했었고 고성의 크기는 외성의 둘레가 13km 나옵니다. 개경의 연혁을 보시면 또한 황성은 2600칸이고 문이 20개인데 등으로 시작하여 성의 둘레는 1660보라고 나옵니다. 1660보면 1600 곱하기 1.1을 하면 12.792km 나옵니다. 이 정도면 같다고 보입니다. 황성이 있어야 하는 곳은 서경입니다. 고구려의 평양성입니다. 성의 크기 그리고 희미하게 남아있는 황성로라는 지명, 이곳에는 어떠한 나라의 도읍을 한 곳이 아닙니다. 단 하나 고조선의 평양 그리고 고구려의 평양, 고려의 서경입니다. 신라에서는 평양을 차지하지 못하였습니다. 당나라가 넘겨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라는 평양 아래까지만을 신라의 영토로 하여 지내왔습니다. 그 후 대조영의 발해가 평양을 차지하였고 당나라와 전투를 하면서 해동성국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해동에 대한 이야기는 추후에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비정하는 서경을 설명하였습니다. 서경의 동쪽에는 아사달이라는 왕험성이 있어야 합니다. 지도에 표시한 곳에 강이 하나가 흐릅니다. 고지도를 보시면 떠돌아 다니는 고지도에서 이곳의 강의 이름이 조선하라는 표시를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단군왕검 고조선이 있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 강의 이름은 조선하가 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이곳은 고려 때 풍주입니다. 이곳은 신라의 영토가 아닙니다. 풍주와 서경은 신라의 영토가 아니고 대조영의 발해의 영토였습니다. 신라의 영토는 서경과 풍주의 남쪽으로 평주, 황주, 곡주, 해주입니다. 발해와 신라의 국경선이 되었다가 기록에는 없지만 고려의 서해도 지역을 발해가 공격을 하여 차지하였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사이좋게 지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기록에서 빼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 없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태행산맥을 기점으로 동쪽으로는 신라가, 서쪽으로는 발해가 차지하였다고 보여집니다. 확실한 국경선은 태행산맥이 도움을 많이 줍니다. 풍주에 속한 유주의 연역을 계속 보시겠습니다. 구월산이 있다. 세상에 전하기를 아사달산이라고 한다. 단군이 도읍한 곳이라 한다. 삼성사가 있는데 단인사, 단웅사, 단군사가 있다. 이곳은 단군 할아버지가 있었던 곳으로서 고려사에 정확하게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곳은 개경으로 가는 길목이 아니기 때문에 거란족들이나 몽골에서 서경을 함락하면 바로 황주로 평주로 갑니다. 방어에서 요충지가 아니기 때문에 고려사의 기록을 안 했다고 보여집니다. 풍주에 속한 군현을 보시면 현에 해당하는 마을이 많습니다. 지형을 보시면 안악지역이 매우 많은 곳입니다. 그러므로 큰 마을인 군이나 주가 하나씩이고 나머지는 현으로만 되어 있다고 보입니다. 고려사 황주의 연역을 보시겠습니다. 황주목은 본래 고구려의 동월이었다. 맨 아래를 보시면 요충지로는 책성이 있다. 책성이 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자는 다르지만 발해의 책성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사 지리지를 보시겠습니다. 계주 진곡군입니다. 중간에 보시면 계원현 본래 책성의 땅인데 고구려가 용원현으로 삼았고 발해가 그대로 이었다. 발해의 용원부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신당서를 보시겠습니다. 발해에 대한 내용을 기록한 부분입니다. 맨 밑을 보시면 예맥의 옛 땅으로 동경을 삼으니 용원부로 또는 책성부라고도 한다. 용원부가 책성부입니다. 같은 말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성이 있는 곳이 발해의 동경 용원부라고 말을 하는 사서들의 기록입니다. 황주에는 책성이 있기 때문에 발해의 동경과 같은 장소이거나 황주와 접해 있는 곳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됩니다. 고려사 평주의 연역을 보시겠습니다. 평주에 속한 곳은 동주가 있습니다. 먼저 평주를 보시겠습니다. 평주는 본래 고구려 대곡군이었다. 벼로는 연덕이다. 폐강이 있다. 온천이 있다. 동주의 연역을 보시겠습니다. 동주는 본래 고구려의 오곡군이다.
벼로는 농서이고 요충지는 전령 곧 자비령이다. 지도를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평주와 동주에 대한 내용입니다. 패강이 있다는 말을 합니다. 패강은 패수입니다. 패수는 평양의 남쪽으로 흘러 동쪽 바다로 들어가는 강입니다. 서경을 저는 선화구에 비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서경에서 흘러내려오는 강을 패수라고 말하니 지금 흘러내려오는 강이 패수입니다. 이 패수가 동쪽으로 흘러 바다로 들어갑니다. 평주의 남쪽에는 패수가 흘러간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주에는 패수가 있다라는 기록을 한 듯합니다. 평주에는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왕이 평주의 온천을 많이 다닙니다. 개경과 그리 멀지 않기 때문에 평주의 온천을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평주의 온천이 좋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고려의 황제가 평주 온천을 가기 시작한 시기는 1081년에 평주 온천을 한번 갔다가 1285년부터 기사의 기록이 있습니다. 200년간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1010년에 고려 거란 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후 쭉 거란에게 빼앗긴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거란에 빼앗겨서 평주가 거란 요나라의 영토가 되었기 때문은 아닐까 합니다. 요나라의 개주라는 곳이었을지 모릅니다. 그 아래 해주는 요나라의 해주 남해군이었고 그 위에는 개주 진국군이었다고 보여집니다. 거란족인 요나라가 멸망을 하고 난 후 다시 차지하였다가 몽골에 의해 빼앗기고 난 후 몽골에서 개경을 고려에게 다시 돌려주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때 평주까지 해서 돌려준 듯합니다. 1285년은 그 시기와 일치하는 시기입니다. 고려사 1270년 기사를 보면 몽고가 서경을 귀속시키고 동령부로 이름을 고쳤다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이때 몽골과 고려의 국경을 자비령으로 삼았다라는 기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평주는 고려에 속한 곳이고 자비령은 평주와 황주 사이에 있어야 하는 곳입니다. 한반도의 자비령을 비정하는 곳을 지도로 보시겠습니다. 지도에서 보듯이 평산군과 황주군 사이에 자비령을 비정했습니다. 역사 기록에 충실히 잘 비정한 듯합니다. 저는 이곳이 자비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 고려의 황제가 평주 온천으로 온천욕을 하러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평주의 패수와 온천, 동주의 자비령에 대해 설명을 하였습니다. 동주의 벼로인 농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농서의 한자를 보시면 고개 이름 농의 한자를 사용합니다. 서는 서쪽이라는 한자입니다. 고개의 서쪽이라는 말을 하는 한자어 농서입니다. 개경과 평주의 사이에 있는 큰 고개길을 농으로 하고 그의 서쪽을 말하는 곳, 농서, 다른 이름으로는 동주입니다. 사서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보고 지도와 지형으로 보면서 해석을 하였습니다. 전쟁사를 보더라도 제가 지정한 곳이 거의 일치한다고 보여집니다. 거란과 몽골의 침투를 많이 합니다. 그곳은 한상 북계로 시작하여 서해도를 거쳐 개경으로 들어갑니다. 고려의 황제는 개경이 함락되기 전에 남쪽으로 피난을 가서 도착하는 곳이 광주입니다. 그리고 나주까지도 갑니다. 요나라 사서, 금나라 사서, 중국 사서들이 한반도에 비정을 하면 맞지 않는다고 그 사서들을 다 부정을 하고 있다는 현실이 매우 참 아쉽습니다.
모든 사서들의 기록들이 전부 틀리고 내가 원하는 것만 정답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은 내 안의 세상에서 내 안의 역사를 새롭게 창조해내는 것과 같습니다. 오래된 기록이라고 오랑캐의 기록이라고 믿지 않고 이성계 조선에서 조작한 기록만을 믿으면서 한반도만이 우리 조상의 땅이었다라고만 우겨대는 이상한 집단들이 있으니 슬픈 현실입니다. 우리의 한반도가 과거 삼국시대, 고려시대 때에는 아니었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의 한반도의 이 영토는 단군 할아버지의 영향력에 있던 곳이고 고구려의 영토였고 신라가 접수하였다가 고려에게 넘어갔던 시기에 신라의 귀족인 김씨와 박씨 등이 많은 귀족들이 한반도로 넘어와 지금 이 땅인 한반도에는 상당히 많은 김씨와 박씨 그리고 이씨가 많이 살고 있는 이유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선에서 물러나고 향한 곳은 고려의 영토 안에 있는 한반도로 이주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란한 우리의 역사를 찾아 달려봅시다. 감사합니다.